경기를 풀기 쉽진 않을 거예요. 잘해야 됩니다.
자, 경공전으로 시작을 하면서
나팔꽃 흡수가 거의 항상 수시로 꼽혀있다라는 거, 데미지도 데미지인데 은신도 못하고 피도 채워주고 정말 정말 성가신 존재예요.
네, 자, 지팡이가 먹, 먹고 싶어요 선수 오늘 뭐 경기 결과는 나쁘지만 그래도 고양이를 계속 예리하게 잘 관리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고양, 고양이.
네, 경기 내용 자체가 많이 나쁘진 않았어요.
네.
괜찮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고양이를 좀 자유자재로 본체처럼 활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렇게, 이런 식이죠.
자, 이렇게 한번 빼내는데 성공을 했다라면 한 번만 더 기회를 잡으면 되는 거거든요. 괜찮아요.
네.
소환사가 비록 지금 당장은 생명력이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네, 우정이 있기 때문에 보는 것보다는 생명력이 많습니다.
네. 사실 뭐 콤보 중간에 충격 망치로 끊는다든지 이런 것들은 쉽지만 계속 콤보를 이어가면서 상대 기상기를 고양이 달려들기로 캐치하고 이런 것들은 쉽진 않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말처럼 쉽진 않아요. 그냥 어디까지나 견제가 조금 더 수월하다라는 정도지 이거를 승리로 가져가기 위해서 있는 그 캐치라든가 이런 플레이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거거든요.
네. 네, 자.
아, 지금 저희가 뭐 이런 거 설명드리는 사이에 <laughs> 암살자의 그 짤딜이라고 하죠.
네.
짤짤짤짤 하는 그 짤딜만으로도 지금
아니, 말이 짤딜이지 들어가는 딜량은 짤짤이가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엄청나게 지금 체력이 소모가 심한데,
몰아치지 않는데도 저 정도라는 거, 이거는 정말 얼마나 강력한지 한 번에 보여주는.
아, 물론 뭐 또 여기서 또 사전 인터뷰를 살짝 한번 말해보면 이 지팡이가 먹고 싶어요 선수는 제가 물어봤어요.
네.
오늘 경기 어떻게 소환사 어떻게 될 것 같냐 이러니까 하루 종일 맞다 끝날 것 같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많이 겸손하시네요. 한간 때리고 있어요.
네.
괜찮습니다.
아, <laughs> 예.
이 정도 때렸으면 할 만큼 하고요.
전혀 위로가 되지 않아요 지금 상황에. 예.
결국 중요한 건 승패죠.
네. 자, 지팡이가 먹고 싶어요 선수. 상황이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어쨌든 우정으로 계속해서 공급을 해주고는 있지만,
자, 달려들기 나오는 거 연한함으로 전부 다 저항해주는 거, 아, 이거 보고도 기절을 못 넣는 안타까운 상황.
자, 말벌 들어가주고요. 말벌 들어갔죠? 자,
그래도 지금 시간이 일단 많이 남지 않았고 생명력을 모두 소진시키기는 조금 시간이 많이 모자란다는 거, 아, 많이 그 심리적으로 위축되기가 쉽습니다.
네. 자, 탈기 빠졌고요. 아, 은신 바로 벗겨내고. 자, 지금 기회 왔어요. 제압 당하죠?
그렇죠. 오, 제압 상태에서 데미지 한번 크게 넣어줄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자, 가시덩굴. 아, 풀딜. 아, 좀 아쉽고요. 가시덩굴이 쿨이었나요?
네, 안 나갔죠.
자, 하지만 암살자 지금 제압됐을 때 밤송이까지 해서 딜 엄청나게 들어갔어요.
엄청나게 뽑아줬기 때문에 어, 아까처럼 의외의 그 피해량 판정까지 가게 되면 이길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자, 피해량 판정이 아니라 지금 끝낼 것 같은데요. 자, 십일 초, 십 초 남았고요.
오, 갑자기 이거 몰아치는데, 아, 팔 초, 칠 초 가나요?
자, 상, 자, 가동 공중 콤보! 아, 네.
야, 드디어 승을 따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네. 자, 지팡이가 먹고 싶어요 선수 일 승이 이렇게 진행이 될지 한번.
네, 지팡이가 먹고싶어요 선수는 장기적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빨리 끝낼 생각을 하면 암살자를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네. 사실 소환사 경기에서 흔히 보, 보기 힘든 대역전극이, 그 대역전극의 주체가 소환사였다는 거 아주 재미있는 장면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자, 한 판 모처럼 이겼는데 앞으로 이 승, 이 패를 내주게 되면은 굉장히 아깝거든요. 한번 일 승 정도는 거두고 집에 가는 게 기분 좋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아니, 져서 간다.
<laughs> 아, 전혀 위로가 안 된다니까요. 오늘따라 하시는 말씀이. 네.
네, 원래 희망 고문이 이런 겁니다.
자, 지팡이가 먹고싶어요.
자, 그래도 그림자 수리검도 잘 민들레씨를 성공시켰고, 아니었네요.
네. 자, 후방 이동으로 빠져주고요.
자, 불안하기 때문에 수시로 민들레씨를 들고 있다라는 거 오히려 역으로 잡아먹히기 딱 좋아요, 이거.
자, 둔주 타이밍 좋았네요. 다리 달려들기를 깔끔하게 빼주는 모습이었고요.
네.
자, 뒤로 탈기 빠졌죠?
자, 이렇게 되면 둘 다 빠져있기 때문에 지팡이가 먹고싶어요 선수 한 번만 더 기회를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것 또한 마찬가지죠.
고양이 지금 웅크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 탈기 관련 스킬을 거의 다 빼버렸기 때문에 지팡이가 먹고싶어요 선수 아까 같은 장면을 또 다시 한번 연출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근데 지금은 상우기님 선수의 생명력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한 번 몰아쳤을 때 끝낼 만큼의 데미지는 못 뽑는다 라면 결국은 장기전으로 가면서 이번 판에는 끌려다니다가 갈 것 같습니다.
네. 아, 또 체력 채워줘. 우정.
저게 공짜가 아니라는 게 굉장히 사실은 <laughs> 저 이면에는 엄청난 그 피해를 감수하는 그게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상우기 선수 다시 탈기 돌아왔죠.
그렇죠.
당연히 시간 충분하기 때문에. 아, 무슨 자판기처럼 탈기를 계속 쓰고 있어요.
빠르게 한번 빼내는 데 성공했고요.
<laughs> 예, 돌아올 때마다 쓰고 있는데 그만큼 어, 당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것도 그거고 이제 암살자를 생각을 해봤을 때 네, 소환사가 그렇게 많이 상태 이상을 위협적으로 넣지는 않는다라는 걸 생각한 거겠죠.
네. 근데 사실 암살 탈기가 은신, 은신으로 곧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다양한 그런 상태 이상기를 연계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그 흡수로 인해서, 아니, 그러니까 나팔꽃 흡수로 인해서, 예, 은신이 금방 벗겨져 버리기 때문에 제압.
나팔꽃 그 장점이 많이 상쇄됩니다.
자, 이번에는 말버, 아, 가시덩굴!
요번에는 성공했어요.
그리고 올라가죠. 자, 뒤구르기 안 빼죠.
항상 막판에 빛을 발하는 지팡이가 먹고싶어 선수. 그렇죠, 막판에.
야, 또, 자, 탈기까지 빠졌어요. 자, 몰아붙입니다.
자, 서로 탈출기 주고받았고요.
아, 참 아쉬운 것은 지금 둔주가 있다는 점. 자, 둔주.
둔주 심어놨기 때문에 어 지금 없죠, 이제. 이제 없죠.
네. 자, 다시 역습에 나서는 상우기님.
막판 요 정도 시간 남았을 때부터 본격적으로 빛을 발하는 지팡이가 먹고싶어 선수지만 이번 판에는 녹록치 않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무용보 들어가면서 자, 마지막 피니시 가나요?
넣고 싶은 거 다 넣고 있어요. 촉수 찌르기.
오 초.
자, 피해량 판정까지 도달할 것 같습니다.
자, 네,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왜냐면 암살자도 피해복 스킬이 많아요.
그렇습니다.
예, 피해.
은근 많이 채웠기 때문에, 하지만 제 생각에는 소환사만큼은 안 채웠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재밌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네요.
네, 그렇죠.
한, 이게 대충 오만쯤에서 멈춰서 감이 와요. 아, 소환사가 졌구나.
네.
예, 말벌 타이밍이라든지 밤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크리가, 예, 딜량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거든요.
안 맞았기 때문에 네. 이런 것들도 다 딱딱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계산하면서 사용하는 능력도 어느 정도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어,
암살자가 좀 유리하게 가져가고 있죠. 어, 뒤구르기 이후에 멀리 있는 적에게 딱 거미줄 붙여놓고 콤보 계속 이어갑니다.
네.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네, 근데 정말 아무 일 없어서 다시 체력이 원상 복구가 됐는데, 자, 뇌격보로 또 체력을 소진시키고요.
네.
우정 쿨이죠.
독이 많이 묻었을 때 뇌격포 같은 거 맞으면 깜짝 놀라거든요.
네, 많이 아프죠. 개수가 엄청나기 때문에 자, 데미지가
자, 일단 둔주의 진 먼저 빼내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탈출기도 남아있고요.
네. 아, 근데 정말 그 소환사들의 그런 비무하는 장면을 많이 이렇게 염탐을 해보면 고양이 제압 상황이 많이 나오는데 역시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이 소환사는 잘하는 사람, 그러니까 비무에 닳고 다른 분들을 만나면 만날수록 불리해지는 클래스가 아닌가. 민시, 민시 쳐줘야지 게임이 나한테 유리해지는데 민시 안 쳐주고.
그렇죠. 그거 기본적으로 밀리고 들어가면은 어느 정도 어, 오 대 오에서 육 대 사 정도까지 이제 깎여나가고 시작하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 다음 고양이 제압 당해줘야지 이제 내가 시작하는 건데 고양이 제압 잘 안 당해주고.
그렇죠.
예, 그런 것.
기껏 당하면은 탈출기로 빠져나가고, 그렇게 되면 많이 답답해지기 때문에 상대방이 실수를 하도록 유도하는 심리전이 많이 필요한데 또 심리전 요소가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네. 저. 자, 정말 잘해도 내가 비무를 잘하고 소환사를 잘 안다 해도 어떻게 그래도 저, 아, 제압!
그렇죠.
하지만 둔주로 빠져나오고요.
이제 이래서 생명보험 들어놓는 겁니다.
예, 둔주도 있고 탈기도 있고 둘 다 있죠.
이제는 다시 돌아온 탈출기 때문에 또 다시 기회를 잡고 싶어도 좀처럼 안 될 거예요.
자, 아,
일단 장기전으로 가야 됩니다.
네.
지팡이가 먹고 싶어 선수 입장에서는 무조건 장기전을 가야 돼요. 빨리는 못 끝냅니다.
그렇죠. 중, 중요한 것은 이제 둔주와 그리고 탈기를 빼고 남은 그 시간에 제압을 한 번 더 들어가는 거죠.
그 찰나의 시간에 내 모든 것을 건 그 공격을 넣어야 되는데 시간이 지금 일 분밖에 안 남았어요.
예. 그때, 예. 그때 제압 탈기까지 들어가고 말벌 터지고 밤송이 터지고 그 이후에 가시덩굴까지 이어지는.
네. 네, 일어나자마자 다시 가시덩굴 놓고 또 띄우고 또 평타랑 막 계속 퍼부어줘야 되는데 시간이 부족해요.
<laughs> 자, 사십이 초 정도 남겨둔 상황.
사십 초면 이거 택도 없습니다. 다시 둔주가 돌아왔기 때문에 다시 심어놨어요.
아, 어우, 체력 많이 깎였죠.
얄밉게도 딱딱 제깍제깍 심어놨어요. 이거 공무원 칼퇴만큼이나 아주 딱딱 시간 맞추고 있죠.
자, 연어나무 비벼주고요. 체력도 채우고 저항도 묻히고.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이거 상대방이 뭘 할지는 알고 있는데 내가 때릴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아, 하지만 뭐, 자, 동나방 에스에스로 저항해주고요. 자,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뭐 우정으로 체력 회복을 해주고 있고요. 이게 만약 경기 시간이 길었다면 정말, 예.
더 길다면, 만약에 더 길었다면 지팡이가 먹고 싶어 선수에게 정말 유리하게 흘러갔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단 피해량 판정까지 도달했습니다.
네. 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중간에 한번 그 지팡이, 예, 지팡이 선수가 상욱이 선수를 좀 몰아쳤기 때문에, 예, 예, 하지만, 예, 좀 많이 마셨죠.
네, 한번 강하게 몰아쳤어요. 네, 요 정도의 피해량이라면, 하지만 역시 피해량에서는 네.
예, 고양이를 많이 마셨거든요. 중간중간에 계속 마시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